내 눈엔 너만 보여, 내 귀엔 너만 들려.
New face. New face.
소울 최고.
New face 좋은데.
술병 들고 달려온다.
헐, 저런. 오빠 근데 어디 갔어요? 오빠가 옆에서 없으니까 그러는 거 아닙니까? 오빠도 술 마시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?
셀링님, 진우 형아가 정말 미안하대요. 라고.
아, 그래? 미안하면 하이킥 한대. 라고.
아, 여기 계시네.
아, 그래요?
너도 한 대 때려.
아, 그래요? 그럼 한 대 때려도 되는 겁니까? 아, 그래요?
블로킹.
아니야. 파이팅! 아니야, 괜찮습니다.
<laughs>
괜찮습니다. 아, 이렇게 접촉이, 아, 이렇게 접촉해야 되는 거야?
네.
와, 이게 여자를 좀 잘 아시는 분이셔.
아, 그래요? 오. 그러게.
이렇게 건들면 안 되거든요.
여기는
죄송합니다, 정말.
화이팅! 방송 화이팅!
<laughs> 진우님 귀엽네.
됐어요? 착하다.
잘생겼다. 근데 아멘 마음에 들어요? 아멘 마음에 들어요?
아멘 마음에 든다고? 가자.
아멘 마음에 들어?
아멘 마음에 든다고? 아, 소울 오빠랑 내 팬들은 다 어디 갔어? 아, 쯔즈 오빠랑 저런 다 어디 갔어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나 오빠 왜 없어요? 나 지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. 다 어디 갔어, 진짜? 어디 갔어?
아멘.
아, 진짜, 여기 있어? 커드 오빠. 내가 그러면은, 우리 셀링이 안 됩니다. 내 겁니다. 이런 거 없습니까? 진짜. 아, 진짜 더워.
덥다.
왜 그랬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블루 오빠.
링이 지켜줘, 혹시.
지켜줘, 지켜줘. 어디 있어? 아, 여기서.
연상 인터뷰하고 계셔요? 되게 이쁘시다.
우와, 진짜.
네? 저희요, 큐브요. 네. 네네. 저 되나?
네.
진짜 예뻐. 강남역 스트리트. 안녕하세요. 누구?
저 BJ 엄지요. 네.
엄지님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너무 이쁘시다.
안녕하세요.
어디서 봤었죠?
저는 저 처음 듣는 것 같아요.
처음 보는 건가?
네. 헌혈
처음 뵈네요.
안녕하세요.
뭐 하시게요?
저는 이제 지금 복귀하려고요. 네. 네, 셀리님 뭐, 진짜 이쁘세요.
아. 아, 훨씬 더 예뻐, 더 예뻐.
언니가 안 잡히는데?
안 잡혔어?
아니, 엄지님 거야. 아니.
큐브 가려고 하는데, 저희는. 와, 여기 시청자 짱 많아.
큐브요? 아니, 저는 방송한 좀 오래돼서 네.
우와. 뭐 했어요, 강남역에서?
아, 저는 그냥 먹방하고, 비밀 조금 부끄러워서 말하기 그런데.
아, 장사에 있어요.
아, 장사.
<laughs> 네. 헐, 되게 컨텐츠 열심히 하시네요. 그쵸? 진짜 이쁘다. 알겠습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안녕. 엄지, 엄지척. 네, 안녕. 아, 더워.
더워. 진짜 더워.
우리도 막, 먹는 거 장사해도 재밌겠다.
와, 진짜 사람 많다.
아, 진우 형수님도 한 개 뺑갈 고맙습니다.
우와, 진짜. 진우 형님이죠? 그 진우 형인가?
쏘르빠!
오빠 없어가지고 지금 막 입고 좋고 했어요. 입고 좋고 했습니다.
진우 형수님 고마워.
어딥니까? 진우 형, 뜬님 감사합니다.
그만, 그만.
아, 더워.
더워, 더워.
링이요.
링인 제가 지켜줄 거예요. 오빠 몸이나 지켜요.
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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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저 언니 사진 찍어주시면 안 돼요?
네네.
사진 찍어달래.
아, 네네. 아, 누구한테?
그럼 내가 이거 들고 있을 테니까 아니, 사진 찍어.
아, 눈이 너무 간지럽다.
사진을 찍는다고 하십니다. 혹시 저도 알아요?
아, 네, 알아.
아, 진짜요?
<laughs> 동생.
우와.
<laughs> 애는 모르는데 전 알아요.
셀링이. 그래요? 언니 이거 잠깐만 빼고 찍어.
야, 아니, 잠시 같이?
아, 같이 찍어요? 내 차요?
왜 동생 빼고 그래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이고. 오, 쩐다, 언니. 언니 강남역도 자주 나와봐, 야봐. 별로야? 아, 더워. 너무 더워.
덥다, 더워. 와, 진짜. 와, 여기 저 수원 팬분이시다.
빰, 빰, 빰. 그쵸? 네.
우와. 아, 덥다, 덥다.
감사합니다.
닉네임 어떻게 되세요? 닉네임 없어요? 아, 감사합니다. 무슨, 이제 아프리카가 유행인가 봐. 다 BJ예요.
그러게. 그러게. 한 10명 중에 1명 정도 BJ인 것 같아요.
나 21살 때는 여기 나오면 아프리카가 BJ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엄청 많았는데, 이제는 막 다들 알아, 다.
맞아. 그러게.
육회포차도 맛있겠다.
육회포차로 가? 크부가. 오늘 셀리님 원하는 거를 먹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닉네임 어떻게 되세요?
닉네임.
저는 스탠바이.
아, 스탠바이님.
아, 스탠바이님. 어디 사시는 몇 살이세요?
저 동대문구 답십리에 사는 30.
아, 진짜요?
30살 여자친구는요?
없어요.
아, 진짜.
친구들이랑 같이 놀러 오신 거예요?
셀링아, 어때, 이분?
언니는 어때, 이분?
<laughs> 아니, 괜찮으신데? 되게 훈남이신데?
되게 은행 어플이 엄청 많으셔.
오, 네네네.
우리 뺏겼어. 언니를 뺏겼습니다. <laughs>
팬이에요.
네, 감사합니다.
갑자기 언니를 뺏겼어요, 여러분. <laughs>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 <laughs> 뺏겼어. <laughs> 내가 <laughs> 뭐 거의 그림자 수준으로 갔다가 내 얘기는 듣지도 않고 갔다가 예, 밀렸습니다. 완전 밀렸어요.
바로
큐브 갑니까? 언니 큐브 가기 싫지 또.
아니야, 뭔가 좀 바로 씻고 걸면 조금 그런 거.
아쉽지? 아쉬워서?
아, 근데 어차피 한 바퀴 돌았으면 됐어? 그래. 셀링아, 진우 실물 존잘이냐라고.
네, 잘생기셨습니다.
근데 진우님 너 그때 믹스될 때도 봤잖아.
진짜?
어.
나 왜 기억이 안 나냐?
맞아.
나랑 같이 안 봤나봐. 언니 믹셀 언니 혼자 간 적이 한 번 있고 나랑 같이 간 적이 한 번 있잖아.
너랑 같이 갔을 때야. 나 너랑 한 번밖에 같이 안 갔어.
아, 그래?
응.
왜 기억이 안 나지? 제가 원래 그렇게 기억력이 막 엄청 좋지가 않아요.
아, 더워.
뚜루뚜 뚜루뚜.
야, 심지어 걔네들은 뭐 놀러
더워. 지금 몇 시입니까?
근데 놀러 가도 거기 못 갈 것 같아.
1시 48분이에요.
아, 더워.
비교 발언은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난 셀리보다 셀링이가 더 좋아? 나쁜 자식.
언어.
나도 너보다 아멘이 더 좋아, 이 새끼야. 누구는 생각이 없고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 자냐?
언니 근데 머리가 앞머리가 왜 이래?
어, 난 너보다 아멘이 좋다, 이 새끼.
그치?
누구는 좋아하는 줄 알아? 아니, 저도 소롬님보다 아멘이 더 좋아요. 난 너 좋다 했냐?
초롱님 비교 발언하지 말고 그냥 셀링이 하시면 됩니다.
나도 너 안 좋아해.
그냥 셀링이 하시면은 언니가 아무 말 하지 못해요. 셀링이 하면 언니가 뿅 이렇습니다.
둘 다 좋대. 무슨 도시락도 아니고 무슨.
둘 다면 셀링이 하고 셀리 하시면 돼요. 알겠죠? 제가 더 좋으면 셀링이, 언니가 더 좋으면 셀리 하시면 됩니다.
아, 더워.
아, 더워. 너무 덥다. 아, 더워.
아주 술이 개 땡기는데요? <laughs> 이씨.
탈탈탈탈탈탈탈탈탈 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
방금 땀 흘리고 춤추고 놀아가지고 기분 좋아졌다 같은 술이 막 땡기고 있어요, 지금.
탈탈탈탈. 여러분 너무 언니가 술이 땡겨주면요 어떻게 되냐면 더워. 3층입니까?
4층, 아, 3층으로 먼저 가야 되겠네요?
3층.
야, 얼굴 상태 왜 이래, 진짜 너무 심각해져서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.
죄송합니다. 우리
어머.
안 보이게 죄송합니다. <laughs>
방송하시나 봐요?
내 가족 방송 이렇게.
네, 언니고 동생이에요.
아, 그래요?
친자매.
네, 네,
친?
네, 누가 더 귀여워요?
네, 네.
두 분 다 예쁘세요.
아, 귀여워요.
아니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너 요즘 인기 많다?
해. 여기 빈 방이 없을 것 같은데?
그런가?
저기요.
너무, 너무. 네, 여기 채팅창이 올라옵니다.
방 있어요?
몇 분이세요?
두 명이요.
2명이요.
사람 진짜 많다. 우와. 사람 진짜 많아. 여기에 막 아까 길거리에도 많고 여기도 사람 많아요. 금요일은 진짜 이런 건가 봐요. 나 불금 처음 나와봐.
네, 지금 자리
3만원 선불이에요?
내가 낼게, 내가 낼게.
아니야, 내가 낼게.
너가 술 사, 내가 여기 낼게.
아, 그래?
이거 잠깐 들고 있어.
아니야, 내가 낼게. 아예 내가 낼게. 아니야, 게스트잖아.
여기야.
뭐, 진짜?
네, 신분증 검사만.
네, 봐봐. 신분증 검사하잖아.
근데 걔가 지금 법사 1등이야.
신분증 잃어버려가지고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저쪽에 5, 4번.
4번 방이요? 3-4?
4번 방.
우와, 우와.
신분증 보여줬다.
아까 보였는데?
아, 보여주세요?
네.
네. 또 확인하시나요? 아까 카운터에서 보여드렸는데?
아, 네. 가게 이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?
가게 한 번이요, 정모 때.
한 번 했는데 다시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?
주문은 그냥 똑같이 전자패드로 다 해주시면 돼요. 두 분 맞으시죠?
네네네.
네, 안주는 하나만 있으시면 돼요.
네네. 네.
주말에 기본 3시간 이용하시고 끝나시고 연장 대기손님 없을 것만 가능하시고요.
네.
여기 테이블 텐트만 앞뒤로 꼭 한번 다 읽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네.
우와. 언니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 일로 와봐. 우와, 이쁘다.
아, 와, 이쁘다.
우와, 여기 이쁘다. 언니 신기하다.
딴, 따라란, 따라란.
따라단 따다단 따. 우와, 오빠들 여기 진짜 예뻐요. 슝슝.
엄마, 너 정모 때 왔었잖아.
엄마. 그래도 뭔가 느낌이 다르잖아, 우리 둘이 오니까.
그치, 이쁘다.
다르지? 술 마시고 노래할 수 있는 곳입니다.
맞아, 여기 술을 한번 시켜볼까요?
짠! 일로 오시죠.
네.
이쁘지? 오, 이뻐.
짜자잔.
주문! 여기 웰컴 있습니다.
주문!
주문! 뭘